오늘은 이제 기본 동사인 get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원래 get은 이제 얻, 네, 얻는 거에 관련된 가, 단어이지만 오늘은 get을 얻다라고 하지 않고 이제 옛날에 사역동사라고 해서 그게 뭐였죠?
얻다. 음.
약간 누구한테?
뭘 시키는 거?
맞아요.
음.
시키는 거랑 관련된 그런 의미를 가지는 동사들이 있었죠.
음.
뭐 make도 있고요.
음.
뭐 have도 있고요.
have도 있고, let도.
let도 있고. 근데 get도 그렇게 시키는 거랑 관련된 그런 뜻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어, 보통 그런 식으로 이제 뭔가 남한테 뭘 시키거나 이렇게 할 때 get은 이제 여러 가지 포맷으로 쓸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 강의할 내용은 우리가 뭔가 서비스를 받을 때 하는 그런 get의 쓰임이에요.
음.
서비스를 받는다 하면 뭔가 뭐 호텔에 갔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런 거 말고요. 예를 들어서 머리를 잘라요. 미용실에서 서비스를 받는 거죠.
음. 음.
아니면 자동차를 점검을 받는다던가, 아니면 옷을 뭐 세탁소에서 드라이 클리닝을 받는다든가, 아니면 구청 같은 데서 여권을 갱신을 받는다든가, 이게 다 어, 누군가한테 시켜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음. 어허. 음. 음, 그렇지.
네, 그렇지만 얘네들을 보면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꼭 내가 그렇게 직접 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쵸.
예를 들어서 나 머리 잘랐다?
음.
내가 머리를 직접 자른 게 아니라 네, 미용실에 가서 자른 거예요.
그쵸. 어.
다른 사람한테 서비스를 받아서.
음.
그렇지만 우리말로는 나 머리 잘랐어 이런 식으로 그냥 쓰잖아요.
아.
그래서 그런 걸 할 때는 이제 여러분이 자동 반사적으로 get을 떠올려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음.
그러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내가 그 서비스를 받았다고 할 거니까 오늘은 주어가 다 I가 될 거예요.
I. 네.
그리고 get 동사가 나올 건데 다 과거에 이런 서비스를 받았다고 할 거라서 오늘은 항상 다 I got 으로 시작이 됩니다.
음. I got. 네.
그런 다음에 그 서비스를 받는 물건, 예를 들어서 머리를 잘랐으면 머리, 여권을 갱신받았으면 여권, 자동차를 점검을 받았으면 어, 그런 식으로 그 물건이 먼저 오게 해주시면 돼요.
음. 여권. 자동차. 음. 음.
그러면 I got 다음에 물건, 그런 다음에 그 물건이 어떤 상태로 됐는지, 잘려나갔는지, 아니면은 뭐 점검이 됐는지, 아니면 갱신이 됐는지 이거에 대한 동사를 쓸 건데 동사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피피형으로 써주셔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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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형. 네.
예, 동사 변화형 중 맨 끝에 있는 피피형으로 써주셔야 되는 거예요.
음.
나 어제 머리 잘랐잖아.
음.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제일 처음에 뭐부터 하라고요?
I got 음.
어, I got 하고 그 다음에 my hair 한데 머리가 잘려나가는 거잖아요.
my hair 음.
자르다는 원래 cut, 피피형은 응, cut, cut, cut이니까 cut이죠.
cut. Cut. Cut, cut, cut. 네.
그래서 I got my hair cut 오늘 아침에.
어, this morning.
음, 그래서 I got my hair cut this morning.
음흠.
I got my hair cut this morning. I got my hair cut this morning 하면 나 오늘 아침에 머리 잘랐잖아. 우리나라 말로 그대로 해석해서 I cut my hair this morning 하시면 미용실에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자른, 예, 내가 자른 게 되는 거예요.
음. 내가 자른 거. 어.
그래서 남을 시켜서 뭔가를 했다고 표현하고 싶으면 got my hair cut this morning 이렇게 되는 건 거죠.
어? 음흠. 네.
I got my hair cut three times. I'm a nervous wreck.
I got my hair cut three times. I'm a nervous wreck. I got my hair cut three times. I'm a nervous wreck. I got my hair cut three times. I'm a nervous wreck.
그럼 이번에는 미용실에서 하는 또 한 가지를 알려드릴 텐데 혹시 dye 아세요?
음.
Dye?
Dye 염색하는 거요.
어, dye가 염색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dye 자체가 염료라는 뜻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음.
나 오늘 아침에 머리 염색했잖아.
음.
이러면요.
음. 그럼 I got my hair dyed this morning.
음, 맞았어요. I got my hair dyed this morning. I got my hair dyed this morning. I got my hair dyed this morning 이 되는 거고요.
음.
만약에 내가 집에서 직접 염색했어. 사가지고.
그렇죠. 요즘 많이 하죠. 음.
어, 그러면요.
그럼 I dyed my hair.
음, I dyed my hair this morning.
어.
이번에는 옷을 드라이클리닝 우리가 자주 맡기지 않습니까?
그쵸? 어.
그래서 드라이클리닝을 하다를 동사로 하면 뭘 것 같나요?
Dry clean?
응, 드라이 clean이에요.
어.
그럼 해보세요.
음.
나 지난주에 이 코트 드라이클리닝 했잖아.
음. 음.
그러면요?
그럼 I got this coat dry cleaned last week.
음, 음. 맞았어요. I got this coat dry cleaned last week. I got this coat dry cleaned last week. I got this coat dry cleaned last week. 이 됐습니다.
음.
I need you to get my suit dry cleaned. I need you to get my suit dry cleaned. I need you to get my suit dry cleaned. I need you to get my suit dry cleaned.
이 뽑을 때도 이 뽑을 때도 그런데 이 tooth예요.
Tooth.
이 하나 있을 땐 tooth, 여러 개는 teeth.
Teeth.
음, 뽑는 거야.
음.
뽑으려면 어떻게 해서 뽑아야 돼요?
Pull.
어, 당겨서 뽑아야 돼.
당겨서. 어.
그래서 pull을 쓸 거야.
음.
그러면 해보세요. 나 어제 이빨 뽑았어.
음. 음. I got my tooth pulled yesterday.
음, 맞았어요. I got my tooth pulled yesterday. I got my tooth pulled yesterday.
음.
Pull 할 때 이제 어, 뽑아가지고 당겨가지고 밖으로 꺼냈다 그래서 pull out까지 써도 상관없어요.
음. Pull out. 아.
예, 그래서 I got my tooth pulled out yesterday 해도 똑같아요.
음.
그러면 뒤에 조금 더 이을게요.
음.
나 어제 이빨 뽑았는데 아직도 아파 할 건데 아프다는 거고 내가 느끼는 거이기 때문에 주어를 I로 많이 둘 것 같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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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보통 그렇게 안 하고 it으로 해요.
음. 아, it.
어, 그래서 it 그것은 아직도 어, 아파요.
어. 음. 음. Still sick.
Sick은 내가 아픈 감정을 느낄 때 하는 거야.
아픈 거. 어, 어.
다치게 하다.
Hurt.
Hurt를 써요. 그래서 it still hurts 하면 아직도 아파요.
어. 아직도 아파요?
예, 주어를 I로 잘 안 써.
어.
어, 물론 이제 I feel sick 하면 그것도 아프단데 그건 내가 기운이 뭔가 빠져가지고 오늘따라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아파가 I feel sick인 거고 몸살이 났나?
어. Sick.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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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감기가 걸렸나? 그게 I feel sick인데 뭔가 통증에 관련된 거는 I feel sick이라 안 하고 it 그것이 hurts.
통, 음. It. 어. Hurts.
음.
그래서 해보면 I got my tooth pulled yesterday and it still hurts. I got my tooth pulled yesterday and it still hurts. I got my tooth pulled yesterday and it still hurts 라는 문장이 완성되었습니다.
What? What happened?
Got my tooth pulled.
Oh, what? What happened?
Got my tooth pulled.
Oh, what? What happened?
Got my tooth pulled.
Oh, what? What happened?
Got my tooth pulled.
Oh.
이번에는 차, 차를 서비스 점검을 받을 거예요.
그쵸? 음.
점검하는 거랑 관련된 단어 아시는 거 뭐 있나요? 점검하다.
Check.
어, 체크 있죠.
어.
뭐 조금 더 영어 공부를 좀 해서 난 단어를 좀 알아 하시는 분은 뭐 inspect 같은 거 알 수도 있, 고요.
어. Inspect.
체크 할 수도 있는데 보통 자동차를 이제 가져가서 이제 저- 뭐 엔진 오일은 있는지 뭐 공기압은 괜찮은지 이런 기본적인 점검을 받는 거를 체크한다고 안 하고 서비스를 한다고.
음. 가져가서. 음. 음. 그냥 서비스? 우리 서비스 받을 때처럼 서비스.
네, 그걸 동사로 써서 그렇게 많이 해요.
아.
나 지난주에 내 차 점검 받았잖아.
음.
이렇게 하고 싶으면요.
그럼 I got my car serviced yesterday.
음? 음? 어, 지난주에.
Last week.
음, I got my car serviced last week. I got my car serviced last week. I got my car serviced last week. 해도 되고 체크하면 그러면 안 돼요.
음.
체크해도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근데 더 많이 쓰는 단어가 이제 서비스 했다고 많이 쓰고요.
음. 어. 음, 음, 음.
그러면은 저는 inspect 아는데 좀 멋지구리하게 보이게 I got my car inspected last week 이러면요.
어. 음. 음.
Inspect도 점검하는 거긴 한데 그런 식으로 차를 점검받았다고 하면 뭔가 차를 제조하는 과정에서 얘가 하자가 없는지 마지막 출고하기 전 점검받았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inspect는 조금 더 커요.
음. 어. 검수하는 건가 봐.
네, 검수하는 것 같, 맞아요.
약간 꼼꼼하게. 어.
그런 정도까지 되니까 문법적으로는 맞지만 우리가 통상적으로 차를 점검받을 때 하는 거랑 조금 그림이 다르죠.
그치. 음, 음, 음,
그다음 이번엔 차를 그럼 고쳤으면요. 나 지난주에 차 고쳤잖아.
음. 내가 어, 그럼 I got my car fixed last week.
내가 직접 고친 게 아니야. 음. 그치? I got my car fixed last week.
어.
I got my car fixed last week. I got my car fixed last week. 이 되는 겁니다.
음.
Well, if you'd get a job, you could get your car fixed. Well, if you'd get a job, you could get your car fixed. Well, if you'd get a job, you could get your car fixed. Well, if you'd get a job, you could get your car fixed.
여권.
여권, passport,
여권은 passport. 여권 기한 다 되면 우리 어떻게 해요? 다시 갱신하잖아요.
그쵸. 음.
갱신하다는 혹시 아세요, 영어로? 다시 새롭게 하는 거야.
Refresh?
<laughs> 그건 이제 내가 약간 기분을 좋게 하는 거고 renew.
어. Renewal 할 때 renewal.
그치, renewal 할 때 renew가 동사예요.
Renewal 할 때 renew. 아, 동사야.
나 지난주에 여권 갱신했잖아.
음. 음.
이러면 음.
그럼 I got my passport renewed last week.
음. 음. I got my passport renewed last week. I got my passport renewed last week. I got my passport renewed last week. 하면 되는 겁니다.
음.
그런 식으로 다 이렇게 뭔가 서비스를 받을 때는 get, 물건, pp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음. 음. pp.
I'd have to get my passport renewed.
I'd have to get my passport renewed. I'd have to get my passport renewed. I'd have to get my passport renewed.
요렇게만 이제 또 가르쳐, 가르쳐 드리면 요렇게 할 때만 이제 이런 걸 쓰는 줄 알았는데 어?
음,
나 다른 때도 이런 거 봤는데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음.
뭔가 안 좋은 일, 불의의 사고 <laughs> 뭐 이런 걸 당했다.
안 좋은 일? 어,
그런 거 할 때도 get, 그 다음에 어, 물건, pp 이런 식으로 써요.
어, 어? 피피. 어.
나 자전거 도둑 맞았잖아. 이러면요.
세상 그게 나쁜 일이야? 아, 물론 기분 나쁘지만 큰 그런 큰 안 좋은 일 말고 이렇게 사소한 이런 것도?
<laughs> 요렇게도 사소한 것도. 음, 사소한 것도. 근데 이제 이게 자동, 자전거를 훔쳐간 사람을 지칭해서 somebody stole my bike 해도 되지만 이 somebody에 별로 집중을 하고 싶지 않은 거야.
어, 어,
왜? 모르니까. 어, 내 자전거 없어진 게 더 중요해.
어, 그치. 그럼 없어진 게 제일 중요하지, 지금.
그러면 somebody를 치우면 주어가 I가 되죠.
아, I, 어, 그럼 I got my bicycle stolen.
어, 그리고 내가 당한 것처럼 I got, 응, 그치. 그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I got my bike stolen 또는 bicycle 해도 되죠.
음,
I got my bicycle stolen 또는 I got my bike stolen.
음,
Mister Miller, my science teacher, he got his car stolen. Mister Miller, my science teacher, he got his car stolen. Mister Miller, my science teacher, he got his car stolen. Mister Miller, my science teacher, he got his car stolen.
옛날에 <laughs> 선생님 그런 거 당한 적 있으시잖아요. 그 주차장에서 주차장에 내려갔는데 누가 찌 그어놨잖아.
음. 네, 맞아요.
차를 이제 긁어놓는 거 있죠.
스크래치.
스크래치라고 해요.
어,
그게 이제 누가 인위적으로 뭘 날카로운 걸로 긁었던 아니면 지나가면서 살짝 스쳐서 긁었던 다 스크래치라고 한단 말이에요.
어, 음, 음,
페인트가 이렇게 벗겨지는 정도의 긁은 걸.
음, 음,
그러면 야, 나 차가 긁혀져 있더라고.
음. I got my car scratched.
응? 맞았어. I got my car scratched.
음,
I got my car scratched. I got my car scratched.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큰 일이 아니라도 이렇게 사소한 일이라도 뭔가 뭔가를 당했어.
그냥 사소한 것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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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물건에 뭔가 손상이 왔어. 이런 거를 get 물건 피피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건 피피. 음. 그럼 나 마사지 받았어는 I got my body massage야?
지켜봤습니다.
그냥 마사지.
그냥 I got my massage.
My massage.
응, 그냥 응, I got my body까지 안 하고 그냥 응, I got 음.
Massage. 그냥, 그냥 my massage. 근데 걔는 마사지가 물론 기계가 할 수도 있지만 사람이 할 수도 있잖아.
네, 그럼 I got my leg massaged 이렇게 할 수 있죠. 어, 나 다리 마사지 받았잖아. 그러면 I got my leg massaged.
아,
네, 좋은 지적이에요.
음, 음.
<laughs> 오늘의 강의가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Super Thanks 부탁드립니다.